어, 오늘, 어, 오늘 새벽까지 검찰총장 후보자 청문회가 있었습니다. 아, 특별히 이슈가 없이 무난하게 마무리될 것 같았던 청문회가 막판에 윤석열 후보자가 하루 종일 국민들에게 거짓말을 한 사실이 확인되면서 파란이 일었습니다. 어제 윤 후보자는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 뇌물수수 의혹 사건에 부당하게 개입한 사실이 있는지 묻는 질문에 대해서 변호사를 소개한 적이 없다고 하루 종일 진술했습니다. 그러나 청문회 막판 윤, 윤 후보자가 윤 전 세무서장에게 이남석 변호사를 소개했다고 언급하는 인터뷰 녹음 파일이 공개됐습니다. 그러자 윤 후보자는 변호사를 소개한 것은 사실이라고 말을 바꾸면서 변호사를 소개는 했지만 선임된 것은 아니라고 어이없는 변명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. 다른 문제는 차치한다고 해도 인사청문회장에서 하루 종일 거짓말을 한 사실은 도덕성 차원에서 용납될 수 없는 일입니다. 나아가 현직 검사가 형사 피의자에게 변호사를 소개한 행위는 변호사법 삼십칠 조를 위반한 범죄 행위입니다. 또한 윤우진 전 세무서장 사건에 윤석열 후보자가 실제 외압을 행사했다는 주장에 무게를 싣는 정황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심각한 사안이기도 합니다. 윤석열 후보자의 자진 사퇴를 요구합니다. 윤 후보자가 버티면 버틸수록 논란은 더욱 증폭되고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될 것입니다. 청문회에서 위증을 한 검찰총장은 있을 수 없습니다.